예, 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에 살고 있는 사주상담가 유정근이라고 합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에는 갑진년 신미월에 이 갑목일간하고 을목일간의 이 한 달 동안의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각 일주별로도 짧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신미월은 소서인 이 칠월 육일부터 해서 팔월 육일인 입추 전까지입니다. 칠월 육일이 이 신미일인데 신미월에 해당이 되니까 신미일주 분들은 이날은 좀 조심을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일 년 중에 가장 더운 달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휴가 시즌이기도 하고 많이 붐비는 절기이니까 이 사건 사고도 많이 발생이 될 수가 있겠는데 모쪼록 우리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께서는 무탈하게 이 평탄하게 잘 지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갑목일간부터 이 신미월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갑목일간 분들에게는 천간으로는 신금인 정관이 들어오는 것이고, 그리고 지지로는 미토인 정재가 이 묘지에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. 이 신미라는 글자 자체가 현침살인데, 그런데 이 천간의 신금에게 미토가 이 토생금을 해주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겠는데, 이 미토는 굉장히 뜨거운 조열한 조토이기 때문에 이 정화인 열기를 품고 있어서 신금을 생조하지 못하고 조토불생금을 하면서 이 신금 입장에서는 이 정화의 열기를 가지고 있는 미토를 꺼릴 수가 있습니다. 겉으로 보기에는 이 생조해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서로가 언밸런스한 편입니다. 자, 그런데 이 갑목 입장에서 신금을 보게 되면은 갑목 자체도 현침이고 신금도 현침이고 또 조토불생금하는 미토도 현침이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예민해지게 되고 날카로워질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일 가까운 사람인 배우자라든지 직장 동료라든지 친구나 지인이나 이 부모님과 이 가족들과의 관계에서 이 말을 조심하셔야 됩니다. 상처 주는 말들을 해서 좀 사이가 나빠지고 멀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갑목에게 신금은 정관이고 미토는 이 정재이기 때문에 보수성을 띠고 있어서 이제는 뭐 지난달처럼 변화나 변동보다는 안전성을 추구하게 되고 편안함을 유지를 하고 싶은데, 이 들어온 글자가 현침이라서 이 마음과 생각과는 달리 예민 까칠해져 가지고 나름 이 스트레스를 받는 한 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감정 조절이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. 특히나 이 신약한 갑목일간 분들은 이런 점도 그렇고 이 체력적인 측면에서도 좀 약해질 수가 있으니까 더욱 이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겠는데, 무엇보다도 이 체력과 건강에 신경을 좀 더 쓰시고 이 마음의 여유를 갖는 게 중요합니다. 신강한 갑목일간들이라고 한다면은 뭐 이러한 예민함은 있겠지만 신미월에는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우선적으로 뭐 학생이라든지 이 취준생들은 합격이라든지 직장을 구할 수가 있겠고, 갑목일간들에게는 이 신미월이 나름 뭐 연애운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신강한 분들은 연애운도 좋게 작용이 될 수가 있겠지만 신약한 갑목일간이라고 한다면은 연애운은 같이 발생이 되는 것 같이라고 할 수 있지만 이 신경만 더욱 예민해지게 되고 집착만 생기게 되고 성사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. 그래서 무엇보다도 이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조급하게 서두르지 않는 게 필요합니다. 자, 그러면 각 일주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적으로 이 갑인일주부터 보게 되면은 내가 신강하고 뿌리가 있으니까 이 신미월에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남녀공이 연애운도 좀 성사될 수가 있겠고 좋은 결실도 맺을 수가 있으면서 금전적으로도 유리하고 취준생이나 이 직장인들은 승진 승급도 하고 뭐 좋은 직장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현실적으로 좋은 일들은 생길 수가 있는 요소나 기회가 만들어지는데, 그런데 이 예민해지고 감정이 좀 욱하는 기운들이 발생될 수가 있으니까 이러한 부분들을 좀 절제를 하고 조심을 해야 됩니다. 이 현친과 일지와는 인미 원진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특히 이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마찰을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만 좀 조심하게 된다면은 뭐 직장이라든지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학생이나 이 미혼인 사람들은 남녀공이 이 연애운이 들어와 가지고 설레임도 만들어지게 되고 좋을 수가 있겠지만, 그런데 이 유부녀 유부남들은 이 배우자하고는 좀 다툼이 생길 수가 있겠고, 그리고 이 바람으로도 작용할 수가 있으니까 이러한 부분들을 좀 각별히 조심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갑오일주를 보게 되면은 연애운은 상당히 좋습니다. 특히나 이 남성분들은 더욱 유리한 편입니다. 금전적인 부분에서도 좋을 수가 있겠는데, 그렇지만 이 신강한 사주가 더 유리한 편입니다. 그런데 이 갑오 자체도 현침이고 들어오는 신미도 모두 현침이니까 이 직업적인 특성으로는 뭐 의사라든지 간호사나 이 날카로운 금속이라든지 이러한 소재를 다루는 사람들은 굉장히 좋을 수가 있겠고, 이러한 쪽으로 준비하는 학생이나 이 취준생들한테도 좋게 잘 발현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이 신경은 좀 제일 예민해지고 날카로워지면서 일적인 측면에서는 좋게 발현이 될 수가 있겠지만 이 대인관계라든지 이 지인이나 가족이나 이 배우자들하고는 특히나 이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. 이것만 조심하면은 좋을 수가 있습니다. 미토가 갑목에게는 이 천을귀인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좋게 발현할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갑술일주를 보게 되면은 신약한 사주들은 특히나 조심하셔야 됩니다. 세운에서 이 진술충을 하는 관계이고 또한 월운 미토와는 이 천을귀인이라고는 하지만 술미파의 관계이기 때문에 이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좀 많이 불리한 입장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말과 행동을 많이 조심하시고 극도로 예민해질 수가 있겠는데 뭐 잠시 떨어져 지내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. 직장이나 이 사회생활에서는 나름 인정을 받고 좋을 수가 있겠지만 집안에서는 이러한 문제들이 발생될 수가 있으니까 감정 컨트롤을 잘해야 되고 뭐 어느 정도는 이 천을귀인의 조그마한 혜택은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갑신일주를 보게 되면은 십이 운성상 절지에 놓여서 좀 그렇습니다. 물론 뭐 을유일주보다는 견딜만하다고 할 수는 있겠지만 평소보다도 더욱 예민해지게 되고 몸도 좀 아플 수가 있습니다. 특히나 이 연세 드신 분들은 뭐 신경통이라든지 관절염이 좀 아프고 쑤시고 이 머리 쪽으로도 편두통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신미월에는 건강관리 좀, 좀 하시고 그리고 이 말하는 데 있어서 조심을 하시고 이 스트레스를 잘 풀어야 한다는 겁니다. 언쟁을 조심하시고 이 수성하는 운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미토가 뭐 천을귀인이라서 좋은 일들이 생길 수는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갑자일주를 보게 되면은 뭐 갑자일주들에게는 뭐 그렇게 나쁜 운은 아닙니다. 좋고 나쁨이 좀 있을 수가 있겠는데 학문과 이 직장과 뭐 공무원이라든지 이러한 쪽에 있는 분들에게는 좀 좋은 편입니다. 물론 이 갑목일간들에게는 연애운이 상승되는 달입니다. 그리고 이 갑자일주에게는 뭐 승진이라든지 취직이 되는 운이고 직장에서는 좋은 일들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 지지에서는 일지와 이 자미 원진의 관계가 형성이 되니까 이 갑자일주분들은 남녀공이 배우자와 그리고 이 대인관계에서 너무 자존심을 내세우지 마시고 좀 절제를 하시면서 무탈하게 보내는 게 관건입니다. 이 자미 원진이라서 다툼을 조심해야 되고 그렇게 잘 지내다 보면은 이 미토에 천을귀인이 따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갑진일주를 보게 되면은 갑진일주는 수성하는 운으로 생각하셔야 됩니다. 이 갑진년이 다 지날 때까지는 좀 조심을 하는 게 좋습니다. 이 세운과 동착이라서 이 보금운이라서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 신미월에는 남녀관계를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이 정관과 정재가 들어오는 달이기 때문에 특히나 이 유부남 유부녀들은 이 바람으로 작용할 수가 있는데 뒤끝이 좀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. 미혼 남녀들은 뭐 이성운이 나름 좋은 편에 속합니다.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사회활동이 좀 많아지게 되고 이성 문제가 좀 생길 수가 있어가지고 유부남 유부녀들은 이 집과 가정에는 좀 소홀해질 수가 있겠는데 이러한 부분들을 많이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부부관계가 원만하지 못하고 마찰이 좀 발생될 수가 있으니까 이 외부 활동을 어느 정도는 절충을 하시고 특히나 이 직장에서 눈이 맞는 경우가 발생될 수가 있겠는데 이러한 부분들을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 섬세한 직업에 놓인 분들은 이 승진 승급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을목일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천간으로는 편관 신금이 이 을신충을 하면서 들어오게 되고 지지에서는 이 미토가 편재로서 이 쇠지 않게 됩니다. 이 을목 입장에서는 신금 자체가 좀 두려운 존재인데 이 편관으로 작용을 하면서 치고 들어오니까, 그렇지만 이번 신금은 다행히도 그렇게 뭐 센 신금이 아닙니다. 지지에 미토를 달고 들어오기 때문에 이 미토가 신금을 생조를 해주지 못해가지고 조토불생금하기 때문에 나름 그 고통 중에서도 좀 견딜만한 편입니다. 신축이라든지 이 신유가 들어온다고 한다면은 이 을목일간들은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뼈마디도 쑤시고 아프고 이 편두통에 시달리게 되고 그 압박감과 스트레스로 인해 가지고 건강도 좀 안 좋아지게 되고 정신적으로도 이 불안한 심리를 노출, 노출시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렇지만 이 신미월의 을목일간들은 스트레스도 받고 몸이 좀 아프고 편두통이 올 수가 있으니까 그래도 좀 조심을 하는 게 좋습니다. 을목일간들에게는 이 신금원을 잘 보내려면은 천간으로는 이 병정화가 있거나 임수나 계수가 있으면은 오히려 이 스트레스는 좀 받을 수가 있겠지만 완충작용을 하고 길로서 작용을 하고 좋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이 편관으로 들어오니까 이 병정화는 묶어버리게 되고 이 식신제살의 역할을 하니까 이 신금의 숙살지기의 기운을 묶어버리고 힘을 못쓰게 하는 역할을 할 수가 있겠고, 또한 임수계수도 이 금생수 하면서 수생목을 하면서 이 수기 유통을 시켜주니까 좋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
뭐 나름 뭐 스트레스는 받겠고 책임 일들이 생기겠지만 잘 처리를 하고 임무 완수를 해서 인정을 받고 이 승진 승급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또한 이 센 직업 쪽으로 업을 놓으신 분들은 더더욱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. 을목일간들에게도 나름 이 남녀공이 연애운이 좀 들어오는 것인데 이 신강신약 유무에 따라서 성패가 갈릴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을사일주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을사일주는 사와 지장간에 이 경금하고 안명합을 하는 일주인데 이 신미월에도 이 들어오는 신금과는 사와 지장간의 병화와는 안명합을 하는 관계에 놓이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여명은 특히나 이 이성과의 만남과 관계에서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그 중에서도 뭐 특히나 이 유부녀들은 직장에서 이러한 일들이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뭐 한 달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대운이나 이 세운에서 이렇다고 한다면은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되지만 월운은 한 달짜리니까 금방 지나가게 됩니다. 그리고 이 학생들은 공부보다는 이성에게 관심이 많을 수가 있으니까 이러한 점들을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을유일주를 보게 되면은 십이운성상 이 배우자 자리에 절지를 놓고 그리고 들어오는 신미월 자체가 을목에게는 굉장히 위협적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을유일주는 이 자체가 좀 신약할 수가 있겠는데 신강하다고 한다면은 뭐 그나마 다행이겠지만 신약한 을유일주들은 이 신미월 칠월 달에는 좀 조심을 하시고 수성을 하는 게 좋습니다. 일단 이 연세 드신 분들에게 심신적으로 굉장히 불리해질 수가 있겠는데 이 뼈와 관련된 치아라든지 관절염이나 신경통이라든지 편두통이나 디스크나 이러한 쪽으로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 스트레스도 많을 수가 있습니다. 이 신금이 을목에게는 이전 체화로서 이 전지로서 을목의 잎이라든지 이 가지를 자르고 다듬는 형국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좀 힘든 한 달이 될 수가 있겠는데 마찬가지로 이 병정화라든지 임수나 계수가 있으면은 괜찮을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을축일주를 보게 되면은 을이나 을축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이 축토 지장간에도 신금이 있기 때문에 또한 그리고 이 축토는 습토이기 때문에 이 신금을 생조해줘서 그 파워가 좀 있을 수가 있으면서 그리고 이 미토와는 충미충을 하는 관계이니까 이러한 신경계 쪽과 이 뼈와 관절 쪽이 좀 안 좋을 수가 있겠고 이 소화기관에도 문제가 발생이 될 수가 있으면서 육친적으로는 이 배우자하고 충하는 것이니까 이 배우자와의 관계에서도 조심을 해야 됩니다.
이 수술수도 발생이 될 수가 있으니까 이 건강적인 측면에서도 많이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. 뭐 여러 가지로 좀 불리한 입장에 놓이게 되는데 무엇보다도 이 수성이 최우선입니다. 신경도 나름 예민해지게 되고 특히나 이 배우자와의 마찰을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렇지만 이 한 달짜리니까 수성하고 절제를 하게 되면은 무탈하게 잘 넘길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을해일주를 보게 되면은 이 지지의 인성을 낳았고 이 도와주는 기운이니까 뭐 나름 괜찮은 편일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이 천간으로 병정화가 있으면은 금상첨화입니다. 임수 계수도 있으면 좋을 수가 있겠는데, 그런데 이 부목 현상이 발생될 수가 있어가지고 혹시나 있다고 한다면은 이러한 부분들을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을목일간에 이 다른 일주들보다는 좀 형편이 나을 수가 있습니다. 특히나 이 센 직업 쪽에 업을 놓은 취준생이라든지 이 공부하는 학생들한테는 굉장히 유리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살인상생의 기운으로 특히나 이 군경, 군경검 쪽이나 의술이나 이런 쪽으로 많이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. 대신에 이 건강관리는 좀 조심을 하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을묘일주를 보게 되면은 간여지동으로서 이 뿌리가 튼튼한 편입니다. 을목일간들 중에서는 제일 좋을 수가 있습니다. 신강하고 뿌리가 있어가지고 나름 괜찮은 편입니다. 물론 이 스트레스는 좀 받을 수가 있겠지만 지지의 미토도 뭐 내 편으로 만들 수가 있겠고 해서 나를 더욱 강하게 해주면서 이 재적 성취를 이룰 수도 있겠고, 남녀공이 연애운도 좀 좋을 수가 있겠는데 특히나 이 남명한테는 연애운이 좀 더 좋은 편이고 재물도 얻고 직장에서도 이 승진 승급하는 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이 천간의 병정화나 임계수가 있다고 한다면은 금상첨화이고 이보다 좋을 수가 없습니다. 을목일간들 중에는 이 신미월이 제일 좋을 수가 있으니까 나름 뭐 기대를 해보셔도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을미일주를 보게 되면은 욕심이 좀 앞설 수가 있겠고 무리하게 행동을 하다 보면은 이 관재 구설도 생길 수가 있으니까 조심해야 됩니다. 이 부부간에 이 갈등이라든지 소통이 좀 원활하지 않을 수가 있겠는데, 여명 같은 경우는 남편에게 잔소리를 퍼부을 수가 있겠고 남명은 이 쫌생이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. 이 현침이 강해지니까 신경이 예민해지고 날카로워지게 되면서 이 스트레스가 많은 한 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을미나 신미나 이 예민함의 극치가 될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을미일주에게는 이 물이 필요한데 그나마 이 사주 원국에 물이 있다고 한다면은 다행이지만 없다고 한다면은 이 극단성을 조심해야 됩니다.
이 현침이 중중하니까 많이 조심해야 되고, 그리고 물이 없다고 한다면은 인위적으로 집 곳곳에 이 물을 좀 동반하고 컴퓨터라든지 휴대폰 바탕 화면에 이 호수나 강의 그림들이 좋습니다. 이상으로 이 신미월 갑목일간하고 을목일간의 각 일주별로 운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, 모쪼록 이 갑목일간하고 을목일간 분들을 이 신미월에 모두 다가 건강하시고 무탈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제 말에 뭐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 이 공부 차원에서 참고사항 정도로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일들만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